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이 시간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은 나그네 인생의 길이 되신 예수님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인생이라는 것을 종종 나그네 길에 비유합니다. 그래서 어떤 가수는 이렇게 노래를 했습니다. 인생은 나그네 길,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 이 노랫말은 사실 모든 인간의 공통된 질문입니다. 그런데 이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라는 질문 속에는 다음과 같은 질문의 의도가 숨어 있습니다. 도대체 나는 어째서 내 의사와는 상관없이 이 세상에 태어나서 지금 여기 있는가? 왜 이 인생을 살아가야 하는가? 무엇을 위해, 무엇을 향하여 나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라고 하는 이런 질문들이 그 속에 숨어 있는 것이죠. 사업의 실패, 육체의 질병, 불우한 가정 환경, 온갖 고민과 상처와 아픔들, 정도의 차이들은 있겠지만 사람들은 누구나 자신을 괴롭히는 답답한 현실의 문제를 안고 살아갑니다. 이러한 우리들의 인생길에서 제기되는 공통된 질문이 있습니다. 바로 인생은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 라는 질문입니다. 이 세상에 태어나는 것을 나는 선택하지 않았는데 왜 나는 내가 선택하지도 않은 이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가? 왜 나는 내가 원하지도 않은 이 숨막히는 세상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 힘겹게 싸워야 하는가? 돈이 많고 사회적으로 성공한 사람들도 다르지 않습니다. 그들도 이러한 인생에 대한 질문을 결코 피해가지는 못합니다. 삼성의 창업자인 고 이병철 회장은 대한민국 최고의 부와 명예를 누린 분이었습니다. 그런 사람이 자신의 죽음을 한 달여 남겨놓고 한 신부님에게 인생에 대한 수십 가지 질문을 쏟아냈습니다. 나중 그 질문은 신의 존재에 대한 질문으로 시작해서 내세에 대한 궁금증으로 발전하다가 결국 지구의 종말은 오는가 라는 질문으로 마무리됩니다. 모든 것을 가진 그가 왜 이러한 질문들을 가지게 되었을까? 많은 것을 가졌고 많은 것을 누려봤지만 인생의 마지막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자신이 누렸던 세상 것으로는 채워지지 않는 절대적인 공허가 그에게 두려움으로 밀려왔기 때문입니다. 나는 누구이며 무엇을 위해 내가 여기까지 살아왔단 말인가? 도대체 나라는 존재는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 라는 이 존재의 불확실성이 그를 두려움으로 몰고 간 것입니다. 짧은 시간 동안 생각했던 것이 아닐 겁니다. 그는 평생을 두고 고민 고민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인간의 근본적인 질문은 철학의 출발과 그 맥을 같이 합니다. 철학이라는 것은 존재에 대한 질문으로 시작합니다. 존재하는 것은 그 무엇이든 시작이라는 것이 있게 마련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철학의 출발입니다. 철학자들은 나름의 주장들을 통해서 나는 누구인가 라고 하는 이 나라는 인간 존재, 또한 사물의 존재를 설명하려고 애를 썼습니다. 이러한 나는 누구인가라는 존재에 대한 질문은 자연스럽게 나는 어디서 왔는가 그리고 어디로 가는가 라는 질문으로 이어지고 급기야 그 존재들의 시작에 관여하는 신에 대한 질문으로까지 확대되었습니다. 신은 존재하는가 라는 질문으로 확대된 거예요. 여러분, 인간은 왜 이러한 질문을 하게 되는 것일까요?
인생에 있어 온전한 만족이 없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그 무엇으로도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나를 불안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설사 세상의 돈, 재화들, 수많은 가치들 많이 가지고 쌓았다 하더라도 인생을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더욱 선명해지고 명확해지는 것은 그것들로는 채워지지 않는 절대적인 공허감이 우리 인간에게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재벌 회장으로 살아봤어도 인생 막바지에 이르자 내 인생이 진정 행복한 인생은 아니었구나, 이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천재 수학자이자 철학자인 파스칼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만일 인간이 진실로 행복하다면 인생에 대해 생각하는 것으로부터 주의를 돌릴 필요가 없다. 만일 우리의 처지, 우리의 인생이 행복하다면 그것에 신경 쓰지 않으려고 애쓸 필요가 없다는 뜻입니다. 그가 살아가는 인생이 정말로 행복하다면 인생의 문제로부터 출발하는 그 인생에 대한 질문 자체가 필요 없다는 뜻입니다. 행복하다면 굳이 인생에 대한 질문 없이 그냥 그 인생 즐기면 된다는 뜻입니다. 행복하다면 내세에 대한 궁금증이나 신에 대한 호기심 따위로 주의를 돌릴 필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는 인생을 그렇게 마냥 즐길 수 있는 강심장이 단 한 사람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가지고 누렸던 재벌 회장도 천재 수학자이자 철학자였던 그 파스칼도 예외는 아니었던 거예요. 톨스토이는 인생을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잘 한번 들어보세요. 사자에게 쫓기던 사람이 막다른 절벽에 이르렀는데 마침 그 절벽 밑으로 이렇게 드리워진 넝쿨이 있어서 그 넝쿨을 붙들고 절벽 밑으로 내려가던 도중에 절벽 아래를 보니까 악어가 입을 쩍 벌리고 떨어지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이 사람이 절벽 옆에 있는 벌집을 발견하고는 한 손으로 정신없이 꿀을 따먹고 있다가 위를 쳐다보니까 쥐 두 마리가 칡넝쿨을 갉아먹고 있는 그 상황이 바로 인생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복잡하죠, 인생이. 그런데 여러분 듣고 무슨 생각 하십니까? 아, 위기다. 인생은 위기입니다, 여러분. 절벽에서 떨어져 악어밥이 될 수도 있는 그 절체절명의 상황 속에서도 절벽에 달린 꿀을 따먹기에 급급한 그 일시적인 향락과 정욕을 위해 살아가는 그런 인생 얼마나 어리석은가, 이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쥐가 넝쿨을 갉아먹고 있는 줄도 모르고, 아니 뻔히 알고 있으면서도 그 쥐를 포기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꿀 따먹는 거 빨리 포기하고 새 동아줄을 찾아야 되는데 지금 당장 달콤한 그 꿀이 좋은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것을 또 다르게 해석하는 목사님들이 있더라고요. 하나님은 위기의 상황에서도 언제나 꿀을 예비해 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참 좋으신 하나님. 그러니 위기의 순간에 두려워하지 말고 주위를 살펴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예비해 두신 벌집이 어디에 달려 있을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 그걸 찾아내서 그 꿀을 받아 먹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고 싶으십니까? 그건 죽으라는 소리입니다, 여러분. 위기의 상황에 주위를 바라보면 어디인가 벌집이 달려 있을지는 몰라요. 그런데 그 벌집 건드렸다가 벌집 맞고 죽을 수 있습니다. 위기의 순간에는 주위를 바라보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바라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삽니다, 여러분. 여러분 인생이 벌집 속에 있는 꿀처럼 그렇게 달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살아오셨던 인생, 그리고 앞으로 살아가야 할 그 인생은 톨스토이가 말한 언제 절벽에서 떨어져서 악어밥이 될지 모르는 그 긴박한 상황에 놓여 있는 것입니다.
인생에 대한 질문이 우리에게 왜 찾아옵니까? 그 누구에게도 인생은 그처럼 힘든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달콤한 꿀을 따먹어도 나의 결핍이 채워지지가 않습니다. 왜요? 해결하지 못한 문제가 남아있기 때문이에요. 꿀이 아무리 좋아도 칡넝쿨이 끊어져서 절벽으로 떨어지면 끝나는 거죠. 꿀이 좋아서 더 따먹으려고 발버둥 치다가는 얼마 버티지 못하고 떨어지는 것이죠. 먹으면 먹은 만큼 더 무거워져서 더 빨리 추락하는 것이죠. 벌집을 건드렸다가는 내가 벌집이 되는 것이죠. 인간들은 내가 쌓은 부귀영화, 인기와 명성, 힘과 권세라는 것으로 인생의 문제를 벗어버리려고 열심히 애쓰고 노력합니다. 치열하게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렇게 자신 속에 있는 그 결핍을 채우려고 발버둥을 칩니다. 그러나 그렇게 발버둥을 치면 칠수록 내가 쌓은 부귀, 영화, 힘과 권세가 무거워지면 무거워질수록 그것들에 더 집중하면 집중할수록 오히려 그 인생의 추락을 가속화시킬 뿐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좋은 것이 주어져도 아무리 달콤한 것이 주어져도 모든 인간에게는 절벽에서 추락하는 그 죽음이라는 본질적인 문제가 남아있기 때문에 아무리 가져도 아무리 소유해도 아무리 성취해도 만족이 안 되는 것입니다. 세상적인 가치들로 아무리 채우려 해봐도 절대 채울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인생에는 죽음에 대한 두려움으로부터 오는 그 무엇으로도 채울 수 없는 커다란 구멍이 있는 것입니다. 그 구멍을 우리는 공허라고 부릅니다. 그 커다란 구멍, 공허함이라는 것을 그 무엇으로도 메울 수 없다는 사실을 결국 모든 인간들은 언젠가 깨닫게 됩니다. 인생의 중반이 됐든 종반이 됐든 이제 죽음을 앞둔 그 시점이 됐든 언젠가는 깨닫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 비로소 인간은 인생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 앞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인생은 무엇인가? 나는 도대체 어디로부터 와서 도대체 어디로 간단 말인가? 여러분, 인간은 그래서 모두가 철학자인 것입니다. 인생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에 대한 질문, 철학자들이 했던 것처럼 모든 사람들이 다 그 질문을 떠안고 가는 거예요. 이 질문에 어떠한 유명한 철학자도 속 시원하게 대답해 준 바가 없습니다. 어떠한 인간도 스스로 이 문제에 대한 답을 내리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 문제에 대하여 명확하게 답해 주시는 유일한 분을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팔 장 십사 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본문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디로 가는 것을 알거니와 너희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거니와 너희는 모른다. 너희는 모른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인생이 어디로부터 오며 어디로 향해 가는가를 예수님만이 아신다는 뜻이에요. 그러니 예수님만이 우리의 인생을 가이드하실 수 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인생은 길찾기와 같습니다. 사람들은 나름의 행복의 길을 찾습니다. 행복해지기 위해서 선택하는 길은 사람마다 매우 다양하죠. 돈을 많이 버는 것, 큰 집을 사는 것, 비싼 외제차를 타는 것, 대기업에 들어가는 것, 좋은 사람과 결혼하는 것, 아이들 교육 잘 시켜서 좋은 데 취직시키는 것, 건강하게 장수하는 것. 예, 사람들에게는 저마다 선택할 수 있는 수많은 행복의 길들이 있습니다. 세상이 제시하는 행복을 위한 길들이 너무 이 세상은 많은 거예요. 그러면 성도인 여러분이 선택하신 행복을 추구하는 길은 도대체 뭐냔 말입니다.
단테의 신곡을 보면 처음 구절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인생의 절반을 지나 어두운 숲속에 있음을 알았으나 어긋난 길에 서 있었다. 여러분, 이것은 비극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세상이 제시하는 행복해지기 위한 수많은 길들 중에 어떤 길을 선택해서 열심히 달려왔는데 그렇게 인생의 절반을 지났을 때, 아니 인생의 중반을 지났을 때, 아니 죽음의 문턱에 이르렀을 때 내가 어두운 숲속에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면, 내가 선택한 길이 잘못된 길이고 어긋난 길이다라는 것을 알게 된다면 그것은 비극 아니겠습니까? 앞이 깜깜합니다. 막막하죠. 인생 여기서 끝내고 싶은 마음 들지 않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누군가가 우리에게 다가와서 진짜 바른 길을 가르쳐준다면, 길을 잘못 들어서 헤매고 있는 나를 누군가 옳은 길로 인도해준다면 그것은 비극으로 끝날 수밖에 없었던 내 인생에 희극이 시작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잘못 가고 있을 때 누군가 옆에서 그 길이 아니라고 이 길이 맞다고 가르쳐준다면, 그리고 그 길을 그분이 함께 걸어가 주신다면 그 길이 얼마나 행복한 길이 되겠습니까? 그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저 어렸을 때 길을 잃은 적이 있습니다. 사촌 형이 껌을 사러 가는데 그걸 따라가다가 놓친 거예요. 당시 제 나이가 세 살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보다 더 큰 줄 알았어요. 왜냐하면 기억이 남아있기 때문에. 근데 세 살이었대요. 그날의 공포가 얼마나 컸던지요. 세 살짜리 기억 속에 그날의 일들이 고스란히 박혀서 지금까지 기억하는 거예요. 집을 찾으려고 골목골목을 이리 뛰고 저리 뛰었던 장면이 떠오릅니다. 아무리 찾아도 아는 길이 나오지 않는 거예요. 제 힘으로는 도저히 길을 찾을 수 없더라고요. 그렇게 바닥에 철썩 주저앉아서 부들부들 떨고 있는데 교복 입은 누나들이 제게 찾아와서 다가와서는 저를 안고 집을 찾아줬습니다. 아직도 그 누나들이 했던 말이 기억이 나요. 괜찮아, 누나가 찾아줄게. 누나가 꼭 집으로 데려가 줄게. 그래서 그 누나들이 찾아줬는지 아니면 경찰에 인계했는지는 기억은 안 나지만 그 누나들이 했던 말들이 그렇게 기억이 납니다. 혹 그 누나들이 길을 모르는 사람들이었다면, 혹 나쁜 사람들이었다면 그럼 어떻게 됐을까요? 길을 잃은 저의 비극은 그저 비극으로 끝날 수밖에 없는 거죠. 길을 잃어 헤매고 있는데 길을 찾아주겠다는 사람이 길을 모르거나 잘못된 곳으로 인도한다면 그것은 더 큰 비극이 아닙니까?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어디서부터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아는 자다. 너희는 모르지만 나는 그 길을 아는 자다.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아마 이렇게 말씀하시는 듯해요. 그러니, 그러니 내 백성들아, 내가 그 길 꼭 찾아줄게. 내가 너희 집에 꼭 데려가 줄게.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스라엘 역사를 시작하십니다. 그것은 교회의 역사이기도 하죠. 창세기 십이 장에 하나님의 아브라함 부르실 때 어떤 땅으로 가라 하십니까? 내가 지시할 땅, 내가 보여줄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세요. 아브라함은 그 땅이 어딘지를 모르는 사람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받았을 때 순종하여. 네. 아브라함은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고 그냥 말씀 받들어서 무작정 떠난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역사, 교회의 역사는 그렇게 시작된 거예요. 인간으로서는 도무지 어딘지 알 수 없는 미지의 땅으로의 여행, 그것이 이스라엘의 인생길인 것입니다. 나는 모르지만 하나님이 계획하신 길로, 하나님이 인도하신 길로, 하나님만 아시는 그 길로 걸어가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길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종종 이스라엘을 거류민 혹은 나그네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그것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아멘. 이스라엘은 예, 그 믿음의 선진들의 삶은 예, 그들이 이 땅에서 나그네였음을 증언하는 삶이었다라고 이렇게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이죠. 나그네는 여러분 정처 없이 떠도는 사람입니다. 이 땅에 정처가 있으면 안 되는 사람이 나그네인 거예요. 저와 여러분 또한 믿음의 선진들처럼 이 땅에서 나그네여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떻게 하면 더 부를 축적할 수 있을까에 집착하고, 어떻게 하면 나의 힘과 체력을 더 키울 수 있을까에 매여 있고, 이 한 세상 살아가면서 어떻게 하면 나의, 나의 견고한 성을 쌓을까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면 안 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것은 나그네가 아니라 정착민인 것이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이라는 땅에 정착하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그저 이 땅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목적하신 그 목적지에 가기 위한 과정에 지나지 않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을 찾는 자임을 나타내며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나그네는 이 세상을 본향으로 삼는 자가 아닙니다. 이 땅에서 본향을 만나는 자들입니다. 아브라함의 본향이 있었죠, 여러분. 갈대아 우르. 얼마나 비옥한 땅이었습니까? 네, 지난 시간에 갈대아 우르, 우르가 얼마나 문명화된 도시였다는 걸 말씀드렸죠. 수세식 화장실이 있고 상하수도 시설이 있고 목욕탕이 있고 했던 그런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그 갈대아 우르가 진짜 본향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고향 갈대아 우르가 맞아요. 그런데 진짜 본향이 아니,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말입니까? 십오 절을 보십시오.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없었으려니와. 갈대아 우르 그 비옥한 땅을 그들이 생각했더라면 얼마든지 돌아갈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했대요. 그 본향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세상 땅에 속한 그 가나안 땅도 아닌 거예요. 십삼 절에 그들이 믿음을 따라 죽었는데 약속의 땅은 받지 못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 본향은 하늘에 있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영적 가나안 땅, 하나님 나라를 말씀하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이 되셨으니. 여러분, 성도는 이 땅에서 난 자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들이다. 이렇게 성경 기록하고 있어요. 에베소서 일 장 사 절과 오 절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창세전부터 우리를 택하시고 예정하셔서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 그래서 우리들의 본향은 서울, 대전, 대구, 부산이 아니라 어디입니까? 하나님 나라인 거예요. 그러니 아브라함의 고향이 갈대아 우르라고 해도 그의 본향은 하나님 나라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본향으로 믿는 진정 나그네들이라면, 그리고 이 땅에서 나그네 인생길을 걷고 있다면 우리는 이 세상을 바라보며 이 세상을 소망하며 그렇게 걷는 자들이 아닌 거예요. 오히려 너는 이 길을 선택해야 행복해질 수 있어. 이 방법을 선택해야 이 세상에서 어깨 힘 좀 주고 살 수 있어. 이렇게 세상이 가르쳐주는 수많은 행복의 길들을 거절하고 마치 이 세상에서 길 잃은 자처럼 주저앉아 진짜 행복의 길로 인도해줄 인도자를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 길 저 길 헤매다가 결과적으로 집도 찾지 못하는 세상의 길이 아니라 진짜 아버지가 계신 그 본향, 그 집에 나를 데려다줄 그 인도자를 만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 길을 아는 분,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아니, 그분 자체가 길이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내가 바로 너희가 찾고 찾는 그 길이다. 내가 너희의 길이 되어야만 너희가 아버지가 계신 곳으로 돌아갈 수 있는 것이다. 말씀하는 거예요. 길을 아는 예수님만이 길을 잃고 정처 없이 떠도는 나그네와 같은 우리를 그 아버지가 계신 집으로 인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예수를 따라가야 우리는 이 세상과 비교할 수도 없는 더 나은 본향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을 히브리 민족이라고 하죠. 네, 히브리라는 말을 뜯어보면 그 말 속에는 어떤 특정 계층을 경멸적으로 지칭하는 하비루라는 말의 영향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히브리는 하비루의 영향을 받았어요. 네, 경멸적으로 지칭하는 그런 뜻이었어요. 그런데 이 하비루라는 말 속에 떠돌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떠돌이는 나그네와 같은 거죠. 바람처럼 구름처럼 떠돌아다니는 나그네 인생. 어떻게 보면 참 한심스럽기도 하고 서글프기도 하고 인생이 딱해 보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히브리라는 말은 건너가다, 이브리라는 말에서 유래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는 건너간 사람들이라는 뜻이야. 세상이 볼 때는 힘도 없고 볼품도 없는 그런 나그네처럼 한심하고 딱한 떠돌이처럼 그렇게 초라하게 보일지 모르지만 이스라엘은, 교회는, 성도는, 그 히브리들은 이미 그 세상의 바다를 건넌 자들이다 라고 하는 뜻인 겁니다. 여러분, 성경은 이 세상을 죄악이 창일한 바다에 비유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 그 홍해 바다를 가르셔서 이 떠돌이 나그네 민족, 히브리 민족이 마른 땅으로 걸어가게 하시고 뒤쫓아오는 애굽 군사들은 그 홍해 바다에 수장시켜버리셨습니다. 아무리 힘있고 권세 있는 애굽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떠돌이 이스라엘, 그 히브리 나그네 백성들을 결코 이길 수 없는 거예요. 오병이어 기적 이후에 예수님이 제자들을 바다 건너편으로 건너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이 열심히 노를 저어 건너가는데 맞바람이 심하게 불어오는 것이었습니다. 파도가 몰아치니까 아무리 노를 저어도 건너가지 않는 겁니다. 마태복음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제자들은 바다에서 잔뼈가 굵은 베테랑 어부들이죠. 그런 자들이 그 바다에서 고난을 당하더라 하는 겁니다. 그들의 경험과 노하우, 그들의 실력이나 노력으로는 그 바다를 건너갈 수 없다라는 얘기예요. 오히려 자신들의 힘으로 건너보려고 애쓰면 애쓸수록 더욱 그들에게 그것이 고난으로 다가올 뿐이었습니다. 고난당하는 제자들을 보시고 예수님이 바다 위를 걸어오십니다. 그 예수님을 배로 영접하니 바람이 그쳤습니다. 그것을 요한복음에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예수님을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바다 한가운데서 곧 그들이 가려던 땅으로 도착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그 예수님이 길이시자 목적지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경이 우리에게 주, 교훈하시는 것은 분명합니다. 너희 힘으로 해봐야 그것으로는 그 세상의 바다를 건널 수 없다라는 겁니다. 너희 힘으로 뭔가를 해보이라고 이 세상을 창조하고 너희를 이 세상에 보낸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러니 이 세상에서 제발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바라보아라. 풍랑이는 그 바다에서 너희의 노력과 노하우로 고난을 자초하지 말고 잠잠히 오늘 주께서 행하시는 구원을 바라봐라. 바다 위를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보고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정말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자기도 바다 위를 걷고 싶었던 것이죠. 함께 있던 다른 제자들에게 내가 바로 예수의 수제자다 뽐내고 싶었던 거죠. 몇 걸음 걷는가 싶더니 바다에 빠져버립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신앙인들이 이 세상 바다에서 자신의 신앙과 믿음을 자랑하는 거 원하지 않으십니다. 예수 잘 믿었더니 부자 되고, 예수 잘 믿었더니 힘이 주어지고 은사가 주어지고, 예수 잘 믿었더니 출세하고, 하나님 이런 거 원하지 않으십니다. 예수 잘 믿으면 세상적으로도 성공해, 이런 거 모두 바다 밑으로 수장시키시고 원하시는 거예요. 베드로가 바다 위로 걷고 싶었던 그날에 예수님은 베드로의 세상적인 욕망을 바닷속에 수장시켜버리신 거예요. 내가 주님을 바라보니까 야, 이 바다 위를 내가 걷게 되네요, 예수님. 이런 교만함을 수장시켜버리신 거예요. 여러분, 맞습니다. 예수님만 바라볼 수 있다면 바다도 건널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만 바라보면 무슨 두려움이 찾아옵니까? 그러나 베드로가 바다 위를 걷는 것을 동경하라고 이 말씀을 주신 게 아니에요. 인간은 자기 스스로 끝까지 주님을 바라볼 수 없는 한계적 존재다라는 걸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그 말씀을 허락하신 거예요. 그러한 인간의 존재의 한계성이 폭로되는 그 자리에 주님의 구원의 손길이 찾아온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야, 너는 네 스스로 이 바다를 건너갈 수가 없어. 너의 자아가 이 바닷물 속에 빠져 죽지 않는 한, 그리고 내가 그 바닷물 속에서 너를 건져내지 않는 한 너는 스스로 이 바다를 건너갈 수 없단다. 이 바다를 건너갈 수 있게 하는 자는 바로 나 예수밖에 없어. 주님은 그것을 말씀하고 싶으셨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모두 이 세상 바다에서 떠돌이 나그네들입니다. 언젠가는 하나님이 보내셨던 그곳으로 돌아가야 하는 나그네들입니다. 이 세상 바다는 우리의 정착지가 아닌 거예요. 본향을 가기 위한 경유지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잠시 머물다 갈 그 경유지에 내 인생을 걸고 나의 열정과 나의 목숨까지도 걸어서 그 가인의 성 바벨, 바벨탑을 쌓으려는 것, 이런 것은 무모한 일이다 라고 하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인생을 살아감에 있어서 여러분, 나태하자는 말이 아닙니다. 성실하지 말자는 얘기도 아니에요. 많이 가지면, 많이 이루면, 높이 올라가면 내 인생이 행복해지겠지? 그걸로 충분해지겠지? 만족해지겠지? 이러한 가치들을 지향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을 성공한 인생의 지름길이라고 여기는 것, 그것이 잘못됐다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건 밑빠진 항아리에 물 붓는 것과 다름없는 격입니다. 그래봐야 절벽 밑에 입을 벌리고 있는 그 악어 입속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나의 처지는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이 땅에서 아무리 성공을 한들, 많은 것을 움켜쥔들, 그러한 것들의 진정한 행복은 없는 거예요, 여러분. 나는 행복하다고, 나는 종교 따위는 필요 없다고, 나는 나의 젊음을 믿고 나는 나의 능력을 믿는다고. 지금은 그렇게 자신하며 살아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머지않아 내가 쥐고 있는 그 칡넝쿨이 곧 끊어질 것임을 직감하는 날이 우리 인생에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무엇으로도 그 불안함이 채워지지 않아요. 무엇으로도 그 공허함이 메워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모든 문제가 해결됩니다. 내 속에 뻥 뚫려있던 그 공허라는 구멍이 얼마나 큰 구멍인지 상관없어요. 예수가 길 잃은 우리들의 마음속에 찾아오실 때 그분의 손을 붙잡으면 그 공허라는 구멍이 한순간에 메워집니다. 불안하니? 공허하니? 내가 불안하지 않은 길, 공허하지 않은 그 길을 꼭 찾아줄게. 내가 그곳으로 너를 꼭 데려가 줄게. 예수님이 약속해 주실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학교에서도 사회에서도 다른 사람의 등허리를 밟고서라도 높은 자리에 올라가야 된다, 성공해야 된다, 이런 분위기에서 교육받아왔습니다. 말로는 사랑해야 되고 배려해야 되고 이해해야 되고 뭐 이런 거 가르치지만 사실 그런 거 우리 아이들의 교육의 현장에서 인성에서 사라진 지 오래됐습니다. 너 그렇게 하면 뒤처진다. 도태된다. 다른 애들 하나 할 때 너 정신 똑바로 차리고 세 개 해야 네가 살아남지. 네가 먼저 밟고 올라가지 않으면 네가 밟히게 되는 게 세상의 이치야. 그게 현실이야. 우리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여러분. 종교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열심히 공들이고 치성 들이면 소원 성취할 수 있어. 너도 높아질 수 있어. 이왕이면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가서 세상에서 좋은 영향력 발휘하며 한번 살아봐야지. 이렇게 말합니다. 말은 좋습니다. 그러나 자기만 높아지겠다고 그렇게 공부하고 그렇게 이기적으로 세상을 살아왔는데 아무리 높은 자리에 올라가 봐야 여러분 선한 영향력 끼치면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장로가 대통령이 돼도 그 모양 그 꼴이었다는 것을 여러분 잘 기억하십시오. 그런데 기독교에서도 똑같이 가르치면 되겠어요? 예수 잘 믿으면 성공할 수 있다. 예수 잘 믿으면 고지를 점령할 수 있다. 그러면 예수 잘 믿었는데도 고만고만한 애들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들의 상실감과 상처를 어떻게 교회가 감당할 겁니까? 무엇으로 책임져 줄 겁니까? 그렇게 가르쳐서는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독교는 그런 종교가 아니에요. 기독교는 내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고 내가 출세 못해도 내가 실패하고 내가 병에 들어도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찾아오신 것 하나만으로 기쁘고 행복한 거예요. 그게 기독교입니다. 아무리 성공하고 돈이 많으면 뭐예요? 예수가 없으면 이 세상 바다를 건너갈 수 없습니다. 예수가 없으면 늘 길 잃은 채로 이 세상 바닥에 주저앉아 부들부들 떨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나에게 아무것도 주어지지 않아요. 예수님이 나의 길이 되어주셔서 이 세상과는 비교할 수 없는 더 나은 본향으로 인도해 주시는 그것으로 우리는 만족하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신앙이고 그것이 기독교입니다. 예수님이 내 속에 있는 커다란 구멍을 메워주시고 한다는 그 사실이 행복한 거예요. 그것이 기독교죠. 이러한 진정한 행복이 여러분, 여러분에게 찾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세 살짜리 영빈이가요, 집을 찾으려고 여기저기 헤맸지만 도무지 길이 보이지 않았어요. 애쓰면 애쓸수록 내가 할 수 없는 일이라는 것이 명확해질 뿐이었습니다. 길도 모르는 내가 길을 찾으려고 애쓰는 그 자체가 공허라니까요, 여러분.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인생임을 깨닫는 그 자리에 길을 아는 분이 찾아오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요한복음 오 장에 베데스다 얘기가 나오죠. 베데스다에 얽힌 전설이 있었잖아요. 가끔 천사가 내려와서 물을 동하게 하면 거기에 가장 먼저 들어간 사람이 어떤 병에 걸렸더라도 다 낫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누가 있었어요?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있었잖아요. 거기에 행각 다섯 개가 있었는데 그러면 거기에 얼마나 많은 병자들이 모여 있었겠습니까? 주님이 삼십팔 년 된 병자를 보시고 병이 오래된 줄 아시고 물어보셨어요. 뭐라고 물어보셨나요? 낫기를 원하느냐? 저 같으면 어떻게 대답했을까요? 예, 낫기를 원해요. 이렇게 대답하면 되는 것을 뭐라고 대답했는지 보세요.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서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여러분, 이 병자는 평생 거기에 진치고 있어도 베데스다로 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다. 그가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가 제일 먼저 베데스다로 향하는 그 길을 내가 걸어보겠다고 거기 들어 누워있는 것은 그것이 얼마나 공허한 일입니까, 여러분? 매일의 삶이 공허한 그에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아, 너 잘못 짚었어. 평생을 거기 있어도 내 힘으로는 베데스다로 가는 길이 걸을 수 없어. 네 힘으로는 그 길 걸어갈 수 없어. 그 길 못 찾아. 그리고 그 베데스다 연못이 너를 고쳐주지 못해. 그래서 길이신 예수님이 그에게 다가오신 거예요. 너는 못 가니 내가 길이 되어 너를 찾아온 거야. 그리고 그 길이신 예수님이 베데스다의 생수가 되어서 병자를 덮어버린 것입니다. 그러자 무슨 일이 일어나요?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그의 평생의 공허가 채워진 것입니다. 여러분, 천재 수학자이자 철학자였던 파스칼은요, 당시 유럽 사교계에 아주 뭐라고 해요? 인싸? 핵인싸? 최고 인기 스타였어요. 왕자들, 공주들도 야, 나 파스칼하고 대화했잖아. 나 파스칼하고 악수했잖아. 이게 화제가 될 만큼 그렇게 인기 있는 사람이었다고요. 그런데 당대 탑스타였던 파스칼의 인생의 대전환을 가져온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어느 날 사교 파티에서 거나하게 취한 파스칼이 귀가하던 도중에 세느강 다리에 마차 바퀴가 걸려가지고 전복이 됐어요. 그래서 마차에 낀 겁니다. 어떻게 가스로 빠져나와서 목숨을 구했어요. 파스칼이 일어나서 놀라운 광경을 보게 됩니다. 눈앞에 무슨 일이 있었냐는 듯이 세느강 물이 고요하게 너무 아름답게 흐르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때 파스칼은 충격 가운데 이렇게 자문합니다. 도대체 죽음 앞에서 내 존재는 뭐란 말인가? 죽음 앞에서 내가 천재라는 것이, 내가 세상에서 쌓아온 명성과 인기라는 것이 도대체 무슨 소용이란 말인가? 죽음 앞에 서 있는 자신의 존재 안으로 밀려드는 그 공허함에 그는 날을 새며 술을 마시며 그렇게 고민합니다. 그러나 그 어떤 것으로도 그 공허함이 채워지지 않는다라는 걸 알게 돼요. 고통스러워하는 파스칼에게 그의 누나가 예수를 전했고 비로소 파스칼은 깨닫게 됩니다. 모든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이 세상 그 무엇으로도 채울 수 없는 커다란 구멍이 있다. 공허함이 있다. 그 구멍, 그 공허는 예수가 찾아오시기 전에는 어떠한 것으로도 채워지지 않는다. 그 위대한 철학자가 내린 결론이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 인생길 걸어갈 때 여러분이 원치 않는 어려운 일들이 찾아올 수도 있어요. 인생의 허무가 찾아오고 깊은 한숨과 번민이 찾아올 때가 있을 겁니다. 도무지 길이 보이지 않고 앞이 깜깜한 절망적인 현실이 여러분들을 주저앉게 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실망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그 주님을 바라보시면 돼요. 길이 보이지 않는 그 자리에서 내 생각과 내 방법으로 발버둥치며 더욱 고난에 빠지지 마시고 길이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분을 기다리십시오. 그분의 이름을 부르십시오. 그와 같이 우리를 그 절망의 현실 속에 버려두지 않으실 것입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주님이 여러분을 반드시 만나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이 세상의 바다, 인생의 바다를 건너가 주실 거예요. 그 주님의 손 굳게 붙들고 살아갈 때 공허와 상처와 고통으로 가득한 이 세상 속에서도 참된 만족과 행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거룩한 나그네 인생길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